합성할 게 많네요. 고딩이라고? 내가? 에스파다. 강제 사랑합니다. 라니야. 아줌마 특집인가? 고딩? 에, 죄송합니다. 발리스타. 파테샤님 어서오세요. 엘리샤 뽑으려고 이말로 뽑은 누구보다 나은 것 같습니다. 데이지. 이정이랑 속여 갑니다. 근데 그 사람이 자는 척 안 받는 전화 안 받는 사람보다 더 나쁜 것 같아. 그 사람이 제일 나쁜 것 같아. 감히 밀당을 하려고 해, 나랑? 유이. 아라슈님 어서오세요. 나타. 아, 왜 나 잘할 거야, 계속 봐. 저번에 어제 합성해서 린 나왔잖아, 우성 린. 엘렌. 여기서 잘하면 되지, 여기서. 킵해두세요, 혹시 모르니까. 초선이. 마지막. 마지막 합니다. 아, 무슨. 개망 똥망 실망 똥망이네. 아휴, 죄송합니다. 웬만하면